안녕하세요, 김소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계약을 할 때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을 낼 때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정말로 중요한 계약을 하는데 대충대충 하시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다가 여러분들의 소중한 보증금을 날리는 사람들도 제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내 돈을 지키는 방법과 사업자 등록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어, 배우실 거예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세 가지의 카테고리와 여덟 가지의 방법으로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먼저 계약서 작성 시에 여러분들의 보증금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릴게요. 계약서 작성을 할 때 부동산 사장님들의 말을 맹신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중개 전문가는 맞지만 몇몇 분들로 인해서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있어요. 우리가 이런 사고를 예방하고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임차인으로서 부동산도 잘 모르는 내용을 알고 직접 내 눈으로 확인을 해야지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누수에 관련된 내용을 꼭 특약사항에 넣으세요. 부동산에서는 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민법상 건물의 하자 및 누수에 관련된 부분은 소유주가 배상하는 걸로 되어 있으니까 굳이 특약사항에 넣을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누수가 발생했을 때 책임의 소지를 회피하는 건물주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인테리어 비용을 몇 천만 원씩 투자를 했고 누수로 인해서 영업에 문제가 생겼을 때 피해를 보는 거는 임차인들입니다. 건물의 노후 및 하자로 인한 누수에 대해서 임대인이 즉각 수리를 해준다, 이런 형식의 내용을 어, 특약사항에 꼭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누수로 인한 인테리어 시설물 및 영업 손해에 대해서는 배상을 해준다, 어, 이런 내용을 특약사항에 넣어서 계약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이 정답은 아니지만 해당 내용을 좀 유추하셔가지고 특약사항에 꼭 넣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위 특약 내용의 문구가 정답은 아니지만 특약사항에 추가함으로써 임대인에게 당당하게 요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임대를 하는 건물이 구축 건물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빈번하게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특약사항의 문구를 꼭 추가하셔가지고 사전에 대비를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건축물 대장상에 있는 전용 면적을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일반 사람들은 상가 내부를 봤을 때 대략적으로 여기가 몇 평 정도 되는지 감을 잘 못 잡습니다. 부동산에서 사십 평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계약 후에 내가 실측을 해보니까 사십 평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동산에선 공급 면적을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내가 사용 수익하는 면적은 공급 면적이 아닌 전용 면적이기 때문에 건축물 대장 내에 있는 전용 면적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고 공사 시작을 하기 전에 구상을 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등기부 등본상의 갑구에 대한 부분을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간혹 가다가 경매가 진행 예정인 상가인데 임대차 계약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이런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오픈을 했는데 만약에 경매가 진행이 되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보증금을 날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이거 확인하는데 오 분도 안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약서를 작성하기 전에 등기부 등본 갑구에 임의경매 혹은 강제경매라는 권리가 살아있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등기부 등본 갑구에 신탁 등기가 되어 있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소유주가 신탁대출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계약 전에 등기부 등본 갑구에 신탁회사로 소유권 이전이 되어 있는 권리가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있다면 계약을 하는 소유주는 등기상 소유주가 아닙니다. 신탁등기는 신탁회사에서 소유권을 일시적으로 제공을 하고 그 전 소유주가 많은 대출을 받기 위해서 하는 권리입니다. 이것도 모르고 소유주와 계약을 할 경우에는 여러분들 보증금 전액을 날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점 꼭 유의를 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계약을 진행하겠다라고 한다면 등기소에서 신탁 원부를 발급을 받아서 특약 내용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살짝 어려운 내용이더라도 여러분들 돈을 지키는 방법이기 때문에 꼭 알아야 될 항목들입니다. 다음은 사업자 등록증 발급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사업자 등록증은 두 가지의 카테고리로 구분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개인 사업자. 개인 사업자는 일반 과세자와 간이과세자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간이과세자는 과세기간이 일 년에 한 번이고 일반 과세자는 과세기간이 일 년에 두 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럼 간이과세자와 일반 과세자 중에 우리가 렌탈 스튜디오업을 한다면 어떤 걸로 발급을 받아야 하나요? 라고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자세한 거는 세무사 상담을 하는 게 가장 정확하지만 스튜디오는 매출이 높은 업종이 아니기 때문에 초반에는 간이과세자로 운영을 하셔도 여러분들 세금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유리할 겁니다. 간이과세자는 지금 연매출 팔천만 원 이하이면 부가세 납부 면제 대상에 포함되기 때문이에요. 부가세 납부 면제를 받으면 초기에 투자한 비용에 대해서는 부가세 환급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를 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법인 사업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렌탈 스튜디오만 운영하실 분들은 법인 사업자로 발급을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기존의 법인 사업자를 영위하거나 다른 사업 소득으로 인해서 매출이 높은 경우에 이제 법인으로 계약을 하시고 지점 등기를 따로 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지점 개수가 굉장히 여러 개 있다면 뭐 이런 세무서에서 사업자 단위 과세 제도를 신청을 해서 본점 사업자 등록번호 하나로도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업종 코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렌탈 스튜디오의 업종은 서비스업입니다. 렌탈 스튜디오라고 픽스된 업종 코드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역 세무 담당자의 재량으로 사업자 등록증 상에는 공간대여나 렌탈 스튜디오라는 문구를 기입할 수는 있습니다. 업종 코드는 제가 잠깐 띄워드릴게요. 요 코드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인물사진 및 행사용 촬영으로 발급을 받으시거나 파티룸과 기타 서비스를 함께 운영을 하신다면 기타 분류 안 된 개인 서비스업인 이 업종 코드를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발급 방법은 세무서에서 직접 방문하셔도 되지만 국세청 홈택스를 통해서 온라인으로도 발급이 가능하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간혹 세무서 직원이 소호사무실이나 다른 업종과 착각을 하셔서 부동산업으로 발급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부동산업이 아니기 때문에 홈택스에서 사업자 등록증 정정신고를 통해서 서비스업으로 꼭 변경을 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확정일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여러분, 확정일자는 꼭 받으셔야 되는 항목이고요. 확정일자를 받는 이유는 내가 사업을 임대한 건물의 법적인 절차가 진행되거나 경매, 공매가 진행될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보증금을 지켜주는 안전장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즉, 내 돈을 지키기 위해서 확정일자는 무조건 받으셔야 됩니다. 확정일자 같은 경우에는 세무서에서 계약서와 신분증을 들고 방문을 하시면 쉽게 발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증 발급 받으실 때 확정일자도 꼭 같이 발급 받으셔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계약서 작성할 때 주의할 점과 사업자 등록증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돈은 소중하기 때문에 꼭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 조금 내용이 다소 어렵더라도 어, 이해하시고 꼭 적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